오디오 체크.
안녕하세요. 저는 명륜의 이모를 맡고 있는 13기 대외협력팀장 이영민입니다. 저 일단 지방에서 올라와서 사투리도 굉장히 심했고 또 식습관, 먹는 거 좋아하는 거 같은 것도 뭐 미숫가루나 떡 같은 거 좋아해서 이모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명륜의 원자핵을 맡고 있는 명륜 부회장 13기 윤수아라고 합니다. 에스엔젤이 회장단을 주축으로 돌아가는 단체인데 제가 명륜에서 유일한 회장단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원자핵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대숨녀 아니신가요?
네.
대수 몇 번 올라왔어요?
네.
아, 손가락 발가락 다 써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율전 실세를 맡고 있는 장은우입니다.
그냥 말에 필터링 없어가지고 못생겼다 못생겼다 말아. 그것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많이.
정말.
아, 이 친구가 실세면 전 이제 비선 실세인데.
여러 가지 있잖아. 운전기사도 하고.
예, 운전기사요.
술도 잘 만들어서.
네, 그렇죠. 제가 소맥부터 칵테일까지 안 말아본 술이 없습니다. 제가.
근데 남성분 이름이 뭐예요?
아, 저는 14기 에스엔젤 14기 김도엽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율전에서 부회장, 회장단을 맡고 있는 이제 율정동 불곰 피영우라고 합니다. 네, 저는 외모적으로도 아시겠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곰처럼 생겼고 성격도 되게 곰 같고 무감각한 사람이에요. 근데 회장단을 맡고 나서 리더로서 이제 사람들이 이끌어 나갈 때가 있으면 위험을 발휘해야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스로 짓게 된 닉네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명륜 캠퍼스 14기 대외협력팀 강지현이라고 합니다. 에스엔젤에서는 되게 자이언트 베이비도 맡고 있고요.
베이비는 뺍시다.
네, <laughs> 아무튼 그러고.
왜 자이언트 하시죠?
네, 제가 키가 제일 커요.
저보다 커요.
네.
태희 씨는 180이라.
네,
사실이에요?
거대하시지.
비밀, 비밀.
저는 에스엔젤에서 만성 피로를 담당하고
많이 화내갖고.
근데 뭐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컨디션 좋은 날이 있는데 사람들이 다 계속 피곤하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이해를 못 하겠는데. 아.
이러니까.
중고등학생 때부터 홍보대사라는 걸 한번 해보고 싶었고 에스엔젤이 일반적인 홍보대사랑은 약간 다르잖아요. 동문과 재학생 간의 가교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이라는 생각을 했고 단복이 너무 예뻐서 단복도 좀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학교 온 첫날에 12기 오빠인 이만세 오빠가 그냥 와서 혹시 뭐 지금 바쁘세요? 이러면서 부스에 데려가셨는데 제 평소 이상형이 댄디한 그런 건데 이 단체원들이 모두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함께하고 싶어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잘생긴 사람 많아서 왔다는
잘생긴 것보다는 그냥 댄디한 느낌? 그런 느낌? <laughs>
<laughs>
왜 했지?
아, 그냥 지금. <laughs> 입학식 때 되게 그 학위 수여? 아니 뭐라 하지? 그거 들고 가시는 언니도 예뻤고 일단 잘생긴 분이 한 분 계셨었어요. 근데 들어와 보니까 못 찾겠더라고요.
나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너 아니야. <laughs> 그래서 멋있어 보여서 저도 했습니다.
저는 작년 여름에 12기 선배들하고 13기 동기들하고 같이 속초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 여행에서 진짜 태어나서 그렇게 술을 많이 마셔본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 많이 취했었거든요. 그래서 각종 추태를 부렸던 게 가장 웃긴 에피소드로 기억에 남습니다. 막 허리를 계속 90도로 꺾고 다녔고 보이는 전봇대마다 끌어안고서 뽀뽀하고 이런 식으로 <laughs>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전봇대 부럽다.
나 저희가 이제 1일 호플을 했잖아요, 그렇죠? 신촌 바플라이에서 했었는데 바플라이 보면은 이렇게 2층에 봉이 몇 개 박혀 있더라고요. <laughs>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봉이 잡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뒤에서 밟고 올라가 2층으로 기어 올라가가지고 <laughs> 봉 잡고 이리저리 막 원숭이 마냥. 아, 여기까지. 이거 설마 사진 자료 영상 안 들어가죠? 영상 자료 이거.
그냥 명륜에 도립이 있으면 율전에 도엽이 있는 이런 느낌이. 혹시 야, 가운데 돈 들어간 사람 조심해야 된다.
제가 만성 피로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다 눈 밑에 다크서클이 좀 있는데 전 뭐 별 상관없어서 그냥 살고 있었는데 어떤 친구가 문제 제기를 되게 심하게 하시더라고요. 아니 사람이 이 다크서클을 달고 어떻게 돌아다니냐. 그때 좀 심각성을 느껴가지고 아 그럼 네가 한번 지워줘 봐라 그랬더니 컨실러라는 제품을 추천을 하더라고요. 저는 컨실러가 이 세상에 있는지도 몰랐어요.
어디 거 썼어요?
멤브레인인가? 뭐였지?
<laughs> 메이블린.
아 메이블린.
메이블린.
몰라, 그 올리브영에서 잘 나가는 거. 그거 제일 까만 거 샀어. 어쨌든 발랐는데 좀 다크서클이 없어 보이나?
보이나?
어쨌든 애들이 발라줘가지고 상당히 유익했습니다.
이렇게 네, 그럴 수 있죠.
지금 바르신 거죠 지금?
오늘 안 보이죠?
아, 바르고 왔죠 당연히.
안 보이죠, 다크서클.
점점 점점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보일 수도 있지.
<laughs> 시간 지나서.
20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호라.
제가 지금 21살인데 작년에 20살이었을 때 에스엔젤에 지원을 해서 지금까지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대학교에 갓 입학한 새내기로서 누릴 수 있는 대학교 생활 어떤 낭만 같은 거? 그런 걸 다 에스엔젤 안에서 에스엔젤 사람들과 같이 했기 때문에 제 20살이 곧 에스엔젤이었고 20살 때의 추억만큼이나 에스엔젤도 앞으로 오랫동안 간직하고 싶은 단체여서 에스엔젤은 20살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호. 저에게 에스엔젤은 약간 애증 같은, 애증 뭐라고 해야 되지? 애증의 관계인 것 같습니다. 약간 남동생 같다고 해야 되나? 좋긴 하지만 미우면서도 싫어할 순 없는 약간 그런 관계인 것 같은데요. 제 대학 생활에서 에스엔젤을 빼놓으면 말할 거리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많은 추억과 경험을 준 단체지만 막상 의전할 때는 높은 구두 신고 하루 종일 서 있고 회의한다고 수원까지 왔다 갔다 하고 이러면서 그 당시에는 아 진짜 못 해먹겠네 이러고 엄청 힘들긴 한데 막상 끝나면 굉장히 좋은 인연도 많이 남고 좋은 경험이나 그런 것도 많이 남아서 애증의 관계인 것 같습니다.
저는 <laughs> 대학생활에서 제일 친한 친구랑 언니랑 오빠랑 동생을 다 에스엔젤 안에서 만났고 그 사람들을 만나면서 계속 제 삶에 자극을 받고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제 삶에 큰 의미를 주는 단체라고 생각합니다. 친한 오빠가 오빠야.
아, 우리 친했어?
<laughs>
이제 나에게 에스엔젤이란 네트워크입니다. 우리 학교가 이제 명륜 캠퍼스, 율전 캠퍼스 이렇게 문과 이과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전공에 이제 구애받지 않고 다 같이 모일 수 있는 굉장히 그런 만남의 장소가 이제 에스엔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약간 생각 없이 만날 수 있는 우리 반? 그 고등학교 때 막 3학년 1반 이렇게 세면은 그 반 가면은 애들 그냥 아침에 만나면 일어나면 보고 그러잖아. 그냥 이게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에스엔젤 애증의 관계라고 하긴 했지만 그래도 에스엔젤 최고입니다. 에스엔젤 사랑합니다.
내년 15기 지원 많이 해주세요.
와!
카메라 울렁증이 좀 있나 보다. 뭐 하려던 얘기를 못 하겠고 그러는 거야. 진짜 재밌는 얘기를 듣고 싶으면 에스엔젤 와.
뭐야?
왜 반말이세요?
영상 밖에서는 훨씬 더 재밌는 단체예요, 에스엔젤이. 에스엔젤 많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안녕. 안녕.
날아라!
에스엔젤!
하나, 둘, 셋.
날아라!
에스엔젤!
아이고, 아, 배고프다.
아.
야, 뭐 먹을래?
야, 그냥 가면 어떡해.
오케이.
아, 너무 좋아요. 아.